이제 봅니다. 반복. 자, 이제 유형을 응용을 할 겁니다. 오케이, 그렇죠. 그래서 잠 깨겠어. 그래. 그럼 저방 교실 한번 갔다 올래?
아, 아니요, 아니요.
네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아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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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니요. 괜찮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잠잠 그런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방 교실 가서 분필 가져오기.
아,
저방 교실 가서
저 안 자요, 선생님.
누구 사인 받아오기 이런 거. <laughs> 죄송합니다, 선생님. 사인 좀.
제가 잠을 다 자요.
<laughs> 혹시 아니 그 옆에 있는 남자아이가 잘 자라 이러면서.
어머.
잘 자 내 꿈꿔 이러면서. <laughs> 이렇게.
아, 쉣, 홀리.
그럴 수 있죠. 네, 아, 네.
아, 잠 확 깨네요, 선생님.
그렇죠. 아, 네. 알겠습니다. 자, 596입니다. 596. 네. 오빠 발음 좋네요. 596, 596, 596. <laughs> 네. 어떻게 됐네. 자, 596번이고요. y는 x제곱 빼기 4x 플러스 3하고, 얘랑 뭐 한다? 자, 접한다. 여운아.
네.
그렇죠. 접한다라고 합니다. 접한다고 네 머릿속에 생각나는 게 뭐야?
G
판디는 0. 이렇게 했습니다. 네. 빨리 이야기해줘. 알겠지? 네. 접해 판디 0 돼야 돼. 그런데 기울기가 얼마다? 기울기가 2인 직선이니까 선진은 어떻게 해야 돼? 기울기가 2인 직선이니까 너는 뭐라고 잡는다?
A Y
y는 2
2 가로 X
x
제곱 아닌가요?
기울기가 2인 직선이래.
아,
자, 2차 함수가 접하는데 누구랑 접하냐 하면 기울기가 2인 직선하고 접한대요. 그럼 직선을 둬야 될 거 아니야? 우리 기본적인 1차 함수 직선은 y는 뭐야?
AX 제곱 플러스 B.
좋습니다. 바람. 뭐 x제곱 플러스 아니 직선식이 뭐냐고. 직선.
네?
직선.
AX 플러스 B
그렇죠. ax 플러스 b. 그런데 그래서 지금 선진아 기울기가 2라고 했으니까 너는 뭐라고 둔다?
플러스
그렇죠. 2x 플러스 b라고 두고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? 이거 두 개를 뭐 한다?
1
연립해서 그 다음에 뭐 한다고요? 그 다음에 빼서 연립한 다음에 빼면 0은 x제곱 빼면 마이너스 6x 플러스 3 빼기 b잖아.
B
이거를 뭐 쓴다? 접한다 했으니까 판디가 여기다 쓰라고요.
알겠어? 그렇게 하시면 된다고요. 그럼 B가 나오겠죠. 그럼 직선 방정식이 완성되겠죠. 자, 597은요. 다시 한 번 더. 금비야, y는 2x제곱 빼기 x 플러스 1 그래프 위의 점. 이거 위의 점 1,2에서 접하는 직선. 여기 위에서 접한대요. 1,2에서 접하는 직선 물어봤어요. 1,2에서 접한다. 자, 그러면 직선은 뭐다? 직선, 처음에 직선은 y는 뭐라고요?
A X
그렇지. ax 플러스 b인데 얘가 지금 현재 뭘 지나는 거야?
Y.
그렇죠. 1,2 지났는데 여기 위에서에 접하는 거니까 얘가 1,2를 지날 거 아니야. 맞나요? 이해되시나요? 1,1 지나겠죠? 자, 그럼 이걸 다 뭐 할 수 있다? 대입할 수 있다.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? 2는 a 플러스 b겠죠? 그럼 식 하나 나오죠? 됐나요? 그런 다음에 자, 이거랑 자, 그러면 얘랑 얘 뭐 해야 돼? 연립해야겠죠? 그 다음에 뭐 써야 된다고요? 접한다 했으니까 판디는 0이다 이렇게 또 쓰는 거죠. 알겠어? 해볼게요. 좀 이따 또. 됐죠? <coughs>